안녕하세요. 방구석 성경 만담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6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창세기 4장 내용을 좀 중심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주에는 선악과와 사단 그리고 죄에 대해서 알아봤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났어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났으니까 사람에게 찾아오는 건 죽음밖에 없죠. 생명의 근원을 떠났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요? 성경에 보니까 사람은 하나님을 떠났는데요, 하나님은 사람을 찾아오십니다. 가장 대표적인 장면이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숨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아담을 찾아오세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사람은 두려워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찾아와 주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면 살 길이 없어요. 생명의 근원에게서 떠나니까 단절 죽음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죠. 우리의 삶을 봐도 그렇죠. 우리의 구원의 고백들을 하는 분들의 대부분의 공통점이 뭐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찾아오셨다. 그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싶어요, 잘 믿고 싶어요 말은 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마음속은 하나님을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부담스럽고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사실 나에게는 어렵고 좀 내 기준으로 내 뜻대로 나의 의대로 살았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죄인은 하나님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시는 거예요. 기다려주시고 만나주시고 붙들어주시고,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아담이 숨었고 하나님은 찾아오시고, 또 하나 이제 사람이 죄를 범하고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 선악과를 먹고 나서 사람이 자기 자신을 부끄러워하게 됐죠. 자신이 벗은 것을 부끄러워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걸 숨기려고 나뭇잎으로 옷을 만들어 입어요. 근데 나뭇잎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금방 시들어버리고 또 해가 뜨고 이러니까 말라버리고 그게 의미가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그 짐승을 잡아다가 가죽옷을 지어서 입혀서 사람에게 주십니다. 그러니까 가죽옷을 지어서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끄러움 하나님이 덮어 주신다라는 거죠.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사랑하지 못하고 나를 부끄러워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만나면요, 나 자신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 부끄러운 모습 덮어 주시거든요. 사실 우리의 속마음, 정말 사람들에게 들키면 굉장히 부끄러운 모습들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부끄러움도 덮어주시고 받아주시고 품어주시는 겁니다. 그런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러니 나뭇잎으로 가리려고 할 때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서 덮어주시죠. 또 하나 이것을 이제 영적으로 의미 있게 보는 관점은요. 그러니까 사람을 위해서 이 짐승을 잡았다라는 게 한 생명을 죽여서 이 사람을 살린 거잖아요. 이게 곧 나중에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를 살려주신다라는 이런 걸 예표라고 하는데요. 미리 보여주시는 거죠. 뭐 그런 의미도 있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찾아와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러니까 사람은 죄를 범하고 떠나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계속 품어주시죠. 이것이요, 앞으로 성경 전체를 살펴볼 인류의 역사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의 삶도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잘 믿겠습니다. 그러지만 하나님을 떠나 살 때가 더 많죠. 연약할 때가 더 많아요. 그래도 하나님은 찾아오시고 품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안아주시는 그런 분이시죠. 우리의 삶을 봐도 그렇고요. 성경을 역사를 봐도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4장인데요. 4장에 보면 이 가인과 아벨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결혼을 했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데 첫째 아이가 가인이고 둘째 아이가 아벨입니다. 그 성경에 보니까 이제 가인과 아벨이 시간이 지나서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농사 지었으니까 그 벼, 뭐 밀, 뭐 이삭 이런 것들 가지고, 그러니까 땅의 소산이라 그러는데 자기가 농사 지은 그 곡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물을 삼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 양을 치니까 그 양의 그 새끼와 그 또 기름, 그 양의 이제 고기 기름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렸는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는데 가인의 제물을 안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가인은 자기가 농사를 지어서 하나님께 드렸는데 그거는 하나님이 안 받으시고 아벨이 양을 쳐서 그 양을 드렸더니 하나님이 그걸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왜 가인이 그렇게 바친 곡식은 받지 않고 그 아벨이 바친 그 양, 그거는 받으셨을까요? 하나님이 뭐 특별히 고기를 더 좋아하셔서 그럴까요? 저는 고기를 좋아합니다. 하나님이 과연 고기를 좋아하셔서 그럴까요? 아니죠. 하나님이 왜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을까? 창세기 4장 4절에 보면 그 힌트가 나와요. 어떻게 표현하냐면 4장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그런 이야기를 나와요. 그리고 5절에 봐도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 그렇게 이야기 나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순서를 보면요, 아벨과 그의 제물, 가인과 그의 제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제물을 보고 안 받으신 게 아니라 아벨을 먼저 보셨고 가인을 먼저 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신 것은 사람이지 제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아벨은 받을 만한 그런 모습이 있었던 거고 가인은 없었던 거예요. 이게 벼로 드렸느냐, 이삭으로 드렸느냐, 곡식으로 드렸느냐, 고기로 드렸느냐 그 차이가 아니고요. 그들의 삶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선적으로 보시는 것은 사람이지 제물이 아닙니다. 이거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하죠. 우리가 뭐 헌금, 헌신, 우리의 뭐 많은 그런 섬김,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중심을 보시는 거죠. 이거 성경 전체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겁니다. 이사야서라는 그 예언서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너희가 나한테 지금 제사를 너무 많이 드리는데 그거 좀 드리지 마라. 너희 지금 계속 죄를 범하고 악하게 하면서 제사를 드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나님은 제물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삶에 관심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인에게도 그런 모습이죠. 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7절에 보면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그러니까 가인이 지금 자기 제물을 안 받았다고 하나님께 막 화가 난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네가 선을 행하지 않아서 그렇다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삶이 중요한 거죠. 하나님 우리의 일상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주일에 관심을 두시기보다 평일에 우리의 삶을 보시는 거예요. 주일은 평일에 우리의 삶의 연장선이죠. 그런 우리 일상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그 모습이 주일이거든요. 하나님이 예배의 모습뿐 아니라 예배 이전의 삶에도 관심이 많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삶의 예배, 이것이 중요하죠. 제물의 예배보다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실 제물 자체가 필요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이 세상을 다 하나님 만드셨는데 그런 거죠. 그랬더니 가인의 선택이 뭐냐면 살인입니다. 동생을 죽여요. 아니 세상에 어떤 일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이게 죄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죄인은 상대방을 미워하고 나 자신을 돌아보기보다 남 탓을 하고 내 재물을 안 받았는데 하나님이 동생 재물을 받으셨네? 동생 미워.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죠. 이게 죄인의 특성입니다. 보세요. 또 죄인의 특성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가인이 아벨을 죽입니다. 하나님이 이제 가인을 찾아와서 너의 아우가 어디 있느냐 그랬더니 가인이 하는 말이 알지 못합니다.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화를 내죠. 적반하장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죄인의 모습이에요. 자신의 잘못된 모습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보세요. 하나님께서 지금 가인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잖아요. 지금 동생이 어디 있느냐? 이거는 지금 하나님이 모르고 물으시는 게 아니죠. 아세요. 그런데 가인이 직접 고백하고 자백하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흔히 말하면 자수할 기회를 주신 거죠. 그런데 지금 가인은 그 기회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저도 저 삶을 보면서 참 이런 모습이 사실 가인을 욕할 게 아니죠. 저도 하나님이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는 게 너무나 많죠. 그런데 자꾸 이제 회개를 유예하고 미뤄두고 있는 모습 보거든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저도 회개는 즉시다. 회개는 지금이다. 회개는 당장이다. 하나님이 기회 주셨을 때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야 되는 것. 그러니까 지금 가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죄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죄인, 결국 살인까지 가는 극단적인 계속 죄를 향하여 가는 거죠. 그리고 돌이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 탓을 하죠. 누군가 그것을 알려주고 그것을 도와주려고 하면 거절합니다. 더 공격적으로 나와요. 이게 죄인의 모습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그에게 처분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면 네가 동생을 죽여서 그 피를 땅에 흘렸으니까 앞으로 땅은 너에게 소산을 내지 않을 거다. 지금 가인은 농사 짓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더 이상 농사 지어도 얻을 게 없을 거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돼요? 농사를 못 짓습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그 땅을 떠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가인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제 땅을 피해서 다른 데로 가면 다른 사람들이 저를 죽일 거예요. 이럴 수밖에 없죠. 왜 그렇습니까? 당시에 사람들은 각자 농사를 짓고 있는데 가인이 뭐 전에 낯선 사람이 돌아다니면 그 사람은 뭔가 약탈자의 개념이죠. 자기 집에 있어야 되는데 왜 돌아다니냐? 자기 땅에 있으면 되는데 왜 돌아다니냐? 우리를 위협하려는 거 아니냐? 이게 사람들의 이 심성이거든요. 이 죄인의 모습입니다. 자기 방어적이죠. 그러니까 가인이 그러면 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저 어떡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또 하나님의 마음이 나와요. 가인이 죄인이잖아요. 동생을 죽였잖아요. 그리고 기회를 줬는데도 거절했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야, 넌 도저히 안 되겠다. 너는 그냥 이제 그냥 끝이다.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 가인에게도 또 용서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가인에게 표를 주셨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가인을 해치지 못하게 해요. 그가 하나님 앞에 그래요 하나님 저 죄인입니다. 저 잘못했어요 라고 하니까 그런 그 회개조차도 하나님 받으시고 그를 보호하고 지켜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어떻게 하나님 그럴 수가 있어요. 동생을 죽인 사람인데 우리도 마음속으로 사람을 죽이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이미 살인한 자다. 똑같은 거예요. 자꾸 우리는 우리의 관점에서 저 사람은 큰 죄인, 나는 작은 죄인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 앞에 똑같아요. 하나님이 가인에게도 용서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이야기는 오늘 우리도 용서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가인을 보고 손가락질을 할 것이 아니라 가인을 보고 소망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이 가인에게도 살 길을 열어주시는구나. 그래, 이 죄인 하나님 앞에 살 길을 얻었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리고 나서 이제 가인이 길을 떠나요. 길을 떠나고 나서 가인이 성을 쌓기 시작합니다. 이게 사람의 모습이에요. 자기가 이제 자기 자신을 지키려고 하죠. 하나님을 떠난 사람, 하나님께서 그렇게 너를 보호해주겠다, 지켜주겠다. 이제 가인에게 표를 주어서 가인이 이렇게 더 이상 사람들이 가인을 해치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이야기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성을 쌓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지 못하는 거죠. 우리도 그렇잖아요. 이 통장에 잔고가 많으면 뭔가 좀 넉넉하고 내 삶이 지켜질 것 같은데 오히려 성경을 열심히 보려고 하면 뭔가 불안하고 막 성경만 봐도 되나? 막 그런 마음 들잖아요. 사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삶 하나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성도는 그걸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가인의 성의 특징이 하나가 나오는 게 뭐냐면 거기 보면 뭐 이거 수군과 퉁소를 잡는 자 뭐 이것저것 많이 나와요. 그 도시 문명이 굉장히 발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문화가 발달하는 거죠. 뭐 제가 문화 자체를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아닌데 여기서는 문화의 발달이 무엇을 말하냐면요. 하나님으로 인한 행복을 찾지 못하니까 다른 곳에서 행복을 찾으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의 대체 수단이 되는 겁니다. 이 말이 알려주는 거 역설적으로 기쁨과 평안은 어디 있다는 거죠? 하나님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음악이나 문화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이 상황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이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가 뭔가 기쁨과 평안을 누리려고 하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죠. 저도 뭐 음악 좋아합니다. 문화 좋아해요. 근데 그 자체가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 외적인 곳에서 기쁨과 평안을 찾으려고 하는 모습, 그럴 수 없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마지막 하나를 좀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데요. 4장 뒷부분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아벨은 보세요. 아담과 하와가 아이를 낳았습니다. 두 명을 낳았어요. 첫째가 가인, 둘째가 아벨. 가인이 아벨을 죽였어요. 하나 남았죠. 가인이 집을 떠나버렸습니다. 아무도 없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은 그들에게 또 다른 아들을 주십니다. 이 세 번째, 셋째라고 해서 셋, 셋째라고 해서 셋은 아니고요. 셋이라는 아들을 낳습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는 죽고 하나는 떠나버렸죠. 하나님은 다음 대안을 주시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은 가인과 아벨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죄인의 모습을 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사람들이 좀 의문이 되는 게 있어요. 가인이 결혼했다 그러는데 그러면 이제 가인이 결혼을 하거든요. 그럼 가인의 아내는 누구지? 그럼 가인이 사람들을 두려워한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누구지? 하나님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고 아담과 하와의 아들이 가인인데 그럼 다른 사람들은 누구야? 이런 의문이 들어요. 그 의문은 다음 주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4장을 통해서 죄인의 모습 그리고 찾아오신 하나님의 모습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회개하고 주님의 품으로 늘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